내가 요 문제를 두 가지 방법으로 풀어줄 건데 둘 중에 뭘로 풀지 너희들 자유예요. 자유지만 반드시 난 두 가지를 둘 다 일단 이해를 해야 돼요. 칼을 둘 다 들고 있어야 돼. 알겠어요? 그 둘 중에 뭘 선택할지는 자유예요. 봅니다. 자, 절대값이 또 나왔지. 절대값이 짜증나는 유일한 이유는 뭐예요? 문제가 한 문제가 아니라는 거에 있는 거죠? 그쵸? 절대값이 나오면 문제가 항상 얘가 양수인지 음수인지를 모르기 때문에 절대값을 벗겨낼 수가 없는 거죠. 그쵸? 그래서 두 경우로 나눠서 풉니다. 첫 번째, x가 영 이상인 경우. 두 번째, x가 음수인 경우. 즉 양수와 음수로 나눠서 푸는데 이 등호를 어디다 붙여야 된다고? 아무데나 붙여도 돼요. 왜? 등호가 들어가면 x가 영인 경우를 말하는 거죠. 그치? 야, x가 절대값 안에 있는 x가 영이면은 걔가 플러스로 나오든 마이너스로 나오든 항상 식이 성립하겠죠. 맞아요? 그래서 아무데나 넣어도 상관없는데 관습상 수학자들이 이쪽에 크거나 같다 쪽에 주로 넣는다라고 했어요. 이거 크게 신경 쓰, 쓰지 마세요. 답지도 대부분 이렇게 나누고 있습니다. 그쵸? 넘어가요. 그러면 x가 영 이상일 때는 얘가 지금 양수란 얘기니까 얘가 식이 어떻게 나옵니까? x제곱에 마이너스 x에 마이너스 십이가 영보다 작다. 이렇게 식이 나옵니다. 이 경우는 x가 지금 음수니까 제가 부호를 뒤집어서 나와야 되겠죠. 맞아요? 뒤집어서 플러스 x에 마이너스 십이가 영보다 작다. 이렇게 식이 나오죠? 됩니까? 얘를 인수분해하면 인수분해하면 x 마이너스 사에 x 플러스 삼 이렇게 얘는 인수분해 되는 반면에 얘는 x의 마이너스 삼에 x 플러스 사 이렇게 서로 다르게 인수분해가 되죠. 돼요? 그럼 이렇게 적으면 내가 얘를 수직선상에 그리면 얘는 마삼하고 여기 사가 이렇게 있으면 동그라미 동그라미 걸어놓고 요 사이값이 되는 거죠. 그지? 사이값이라며. 그쵸? 여기가 되는 것이고, 근데 주의할 게 뭐예요? x가 내가 영 이상일 때만 보고 있죠, 지금. 맞아요? 그럼 x가 영 이상일 때만 바라봐야 되니까 여기 영 이상일 때만 요 영역만 바라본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여기만 정답으로 채택을 해야 되겠죠. 됩니까? 돼요? 또 밑에 놈은? 밑에 놈도 얘만 바라보고 일단은 수직선상에 그리면 얘가 여기가 삼이 될 것이고 여기가 지금 마사가 될 텐데 이렇게 그림이 그려질 텐데 내가 지금 x가 음수일 때만 보고 있지. 그쵸? 그래서 어디만 바라봐야 돼요? 이렇게 x가 음수일 때만 바라본다. 여기만 바라본다 라는 거예요. 돼? 되죠? 자, 그러면 최종적인 정답은 뭐예요? 이 영역과 이 영역을 합쳐놓으면 정답이에요. 즉 여기에 있는 일 번과 이 번을 합체시킨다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합체시키면 어디가 됩니까? 결국 범위가 어디가 돼?
마사보다 크고.
마사보다 크고 사보다 작다가 되는 거 아니에요? 그쵸? 여기 정확한 경계선에서 애들이 합체가 되고 있죠? 빈틈없이 합쳐지고 있죠? 맞아요. 요 영역이 정답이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마사랑 사니까 정답이 얼마예요? 그러면 답 구하면 팔이죠? A랑 B 다 나왔잖아.
네.
이거 구하는 게 목적이잖아.
네.
됩니까? 이게 첫 번째 풀이고 개인적으로 별로 안 좋아하는 풀이에요. 왜? 귀찮거든. 그쵸? 그럼 이거보다 빨리 풀 수 있는 방법이 뭔지를 내가 보여줍니다. 잘 봐. 두 번째 풀이. 두 번째 풀이는 서술형에는 이렇게 적어주세요. 그러니까 서술형에도 두 번째 풀이를 써도 되는데 그래, 좋아. 너희들의 선택이야. 뭐가 더 좋은지는. 잘 봐요. 얘들아, 절대값 삼을 제곱한 거랑 그냥 절대값, 아니, 잠깐만. 그냥, 그냥 삼을 제곱한 거랑 값이 다르겠니?
같아요.
절대값 마삼을 제곱한 거랑 그냥 마삼을 제곱해 놓은 거랑 값이 다를까?
아니요.
같을 수밖에 없겠죠?
네.
몇 개만 적어봐도 알죠? 그럼 절대값 x를 제곱한 거랑 그냥 x를 제곱한 게 같겠죠?
네.
맞아요? 그럼 내가 저 식을 저렇게 바꿔 적, 이렇게 바꿔 적을게요. 절대값 x를 제곱한 거 마이너스 절대값 x, 이렇게 식을 바꿔 적었습니다. 내가 어디를 지금 변화를 줬습니까? 여기를 변화를 줬죠. 어? 이거 되게 중요한 트릭입니다. 그리고 이거 고급 트릭이에요. 알겠죠? 고급 스킬이야. 알겠니? 고수들이 쓰는 스킬이라고. 자, 그럼 내가 요 절대값 x, 절대값 x가 똑같이 생겼죠? 치환을 할 거예요. 치환. 콜? 치환을 한다고. 그러면 large a의 마이너스, 어, a의 마이너스 십이가 이렇게 식이 되죠. 됩니까? 돼, 안 돼?
네.
이거 인수분해 되죠? a의 마이너스 사에 large a의 플러스 삼을 딱 걸면 얘가 음수가 나오고요. large a의 범위가 뭐가 나와요? large a의 범위가 여기 마삼부터 시작해서 사의 사이값으로 딱 등장을 하게 돼 있죠. 근데, 근데 말이야, large a가 뭐였어 사실은? 절대값 x였지. 그럼 절대값 x 이거 무조건 영 이상 아니야? 그렇죠? 그럼 나는 사실은 마삼보다 큰 건 사실 당연한 얘기지. 그죠? 그럼 내가 어떻게 적을 거냐면 A는 그냥 사보다 작다라고 적어도 무방해요. 마삼보다 큰 건 너무너무 당연한 얘기거든. 뭐 굳이 표현하자면, 굳이 표현하자면 이렇게 쓰겠지. 영 이상이다. 뭐 이렇게 표현할 수는 있겠죠. 근데 굳이 그게 필요 없다고요. 어차피 얘가 절대값이니까. 그럼 내가 얘를 다시 한번 요렇게 적었습니다. 됩니까?
맞아요? large A가 절대값 x라며. 그죠? 근데 아까 이게 뭐로 보여야 된다고? x가 마사랑 사 사이에 있다. 이렇게 보여야 된다고 내가 아까 얘기했죠? 수업할 때? 그죠? 이렇게 답을 구할 수도 있어요. 치환을 통해서. 됩니까? 여기에 포인트는 딱 요 부분에 있는 겁니다. 요 부분. 지금 이 문제는 조금 쉽게 나왔지만 요거를 모르고는 문제를 풀 수 없는 문제도 있습니다. 이 트릭을 쓰지 못하면 문제가 안 풀리는 문제가 어려운 문제들 중에 있다고요. 그래서 중요하게 기억을 하라는 뜻이에요. 이해됩니까? 좋아요.